오!
근데 이제는 가서 그냥 채팅.
안녕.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각을 잡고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지금은 오후 10시 17분 밤입니다. 이번 주 주말에 남자친구를 보러 안동에 여행을 간단 말이죠. 안동을 가는 김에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대구를 자주 가잖아요. 캐리어를 자주 들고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셨는지 캠플이라는 캠핑 브랜드에서 저한테 이렇게 캐리어를 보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친구가 이 친구인데요. 이름은 캠플의 리드볼트 캐리어입니다. 제가 딱 봤을 때 마음에 들었던 건 이 감성적인 디자인이었고요. 제가 이때까지 써본 캐리어 중에 제일 예쁜 캐리어인 것 같아요. 제가 이번에 받아본 제품은 24인치고 색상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화이트 색상 외에도 여러 가지 색상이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색상으로 선택하실 수가 있고 너무 예쁘죠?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제가 대구에서 서울로 막 상경을 했을 때 엄청 큰 캐리어를 들고 왔었거든요. 여기 보이는 이거거든요. 제가 진짜 이것 때문에 고생 고생 생고생을 했었습니다. 바퀴도 잘 안 굴러가 진짜 엉망진창이었거든요. 겪어봤던 사람으로서 바퀴가 제일 저한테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물론 디자인도 중요하지만 근데 이거는 진짜 잘 굴러갑니다.
완벽해.
캐리어는 지퍼로 되어 있는 캐리어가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버튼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열기도 진짜 쉽고 닫기도 정말 쉬워요. 100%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엄청 튼튼하다고 해요. 그리고 이렇게 바닥 받침도 되어 있어요. 손잡이 부분도 어떤 거는 되게 이렇게 팍 쓰러지는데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완전 부드럽게 손질 일도 없고 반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손잡이는. 그리고 안에 내부를 보여드리자면 두 가지로 되어 있거든요. 뭐 이거는 많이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크게 다른 점을 못 느끼겠는데 조금 다른 점을 얘기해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딱 봤을 때 꺼내기 좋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반투명으로 되어 있어요. 보시면 바로 보여주기 싫은 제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를 이제 여기다 넣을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이게 캐리어가 10년간 AS가 된다고 해요. 물론 유상이지만 그래도 쓰고 고장나면 바로 버려야 되고 또 그 큰 돈 주고 사야 되고 이런데 이건 AS가 되니까 오래 쓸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완벽해.
이렇게 소개만 시켜드리면 안 와닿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직접 사용하는 모습을 뒤에 좀 보여드릴게요. 브이로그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다.
Train will soon be departing. Please make sure you have the correct ticket for this train. Thank you.
오케이.
네, 그 옆에 있는 게 남.
자, 이거 캐리어 이렇게 잘 끌리는지 한번 보여줬어. <laughs> 오, 맞네?
어?
이만큼이면 되고. 야식 먹으면 안 되는데 오늘은 어쩔 수 없다.
그래 그래. 물어 물어. 물어 물어.
반가워.
가자. 여기 보행자가 우선이야. <laughs> 오! 오! 오!
지하철에서도 자리가 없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자리에 앉아서 기다릴 수 있고 튼튼하고.
오! 호호. 오, 방금 그건 좀 탐나는데. 오. 오, 개멋진데? 오, 이건 좀 탐나는데?
원래 이거 시키려고 했는데 다양한 걸 먹고 싶어서. 우와! 뭐부터 먹지? 가게니까 TV를 달고 살았는데. 근데 그건 진짜 옛날식이다.
어, 그런 사람 있잖아. 술자리 있으면 술 마셔야지. 어, 분위기 망치냐고 그런 사람 있잖아.
응. 그런 사람들이 문제인 거야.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동하면 찜닭이 유명하다고 생각하시잖아요.
저기
근데 갈비도 유명하다네요. 그래서 갈비골목에 와봤습니다. 여기는 구서울갈비라는 곳인데 맛있어 보여서 왔어요. 이겁니다. 맛있겠죠? 이게 1인분에 3만 얼마 하는 아주 사악한 아이고요. 명이나물을 잘라주고 계시네요. 맛있겠다. 먹고 싶다. 제가 왜 갑자기 더빙으로 하는지 궁금하시죠? 그냥 재미가 없어서 더빙을 해봤어요. 맛있겠다. 냉면 싸먹으면 기가 막힙니다.
서울 탕수육 개비싸.
먹고 싶어. 김치찜이고요. 이거는 우거지 된장국입니다. 여러분들 한입. 진짜 맛있었어요. 마지막은 역시 탄산으로 마무리.
아, 구서울갈비 여기 있는데 1시간 무료예요.
그렇다고 합니다.
뭐 하실래요?
저희가 이제 카페로 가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번에 왔던 곳이더라고요. 바보죠. 그래도 그냥 가보기로 했습니다.
도착. 여기가 빙어 낚시를 했었거든.
여기서 예전에 빙어 낚시를 하고 있었거든요. 추억이다.
다른 계절에 왔네.
상콤한 게 땡겨서 상콤한 아이들로 별로 안 더워서 밖에서 먹기 시작했는데 먹다 보니 더워가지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랜만에 만나서 이런저런 이야기도 하고 아주 아주 즐거웠습니다. 땀 기다리면서 슬쩍. 오늘도 느껴보는 극한 직업 김수지 남자친구. 여기는 길 가다가 들린 곳인데 풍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바로 내렸습니다. 너무 예뻐.
너 돈 벌러 가니?
응.
그 돈 벌어서 나 줄 거니?
수지랑 맛있는 거 사 먹는데 쓰지.
아니, 나 주냐고.
현금을 달라고?
응.
그럼 뭐.
조심히 다녀와.
어, 아휴.
그는 오늘도 출근을 한다. 오늘은 토요일이다. 밖엔 비가 온다.
잘 다녀와.
어. 내일 봐요.
응, 바이. 안녕. 카톡 할게.
무슨 일 있으면 전화하고.
알았어. 잘 가. <laughs> 조심히 가, 비 오니까. 운전 조심하고. 응.
지금부터는 저 혼자 있어야 됩니다. 살찔까봐 저녁엔 안 먹으려고 했는데 배가 너무 고파서 그만 남은 피자를 꺼냈습니다.
현재 시각 6시. 저는 이제 잠이 듭니다.
네, 오늘도 밤을 새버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열심히 하는데 솔직히 구독 좀 해.
캉골 티셔츠 입고 있는 사진 때가 그때 300일인가? 아닌데? 400일인가? 이때가 기념일이었는데.
그리고 요거는 서울 가기 몇 달 전에 찍은 거. 이거는 제 생일, 첫 번째 생일에 2019년 생일이었나? 그래.
저거 저래 찍고 케이크 사서 수지 집 갔잖아.
응, 맞아.
아, 그때 진짜 많이 좀 그거 했다.
<laughs> 왜?
수지 집 갈 때마다.
왜?
아니, 어렵지. 불편하지 나는.
여기 다 들어갔다.
근데 이제는 가서 그냥 팬티만 입고 누워있을 수 있어. 왜?
<laughs> 갑자기 너무 극단적으로 <laughs> 팬티만 입어도 된다고 얘기하기 너무 웃겨가지고.
팬티만 입고 누워있을 수 있어.
이승엽 씨의 캐릭터입니다.
뒤통수.
비가 옵니다.
다섯 개.
고마워.
이네.
와, 비 너무 많이 온다.
여보, 내가 차를 일로 갖고 올게.
어떡해? 어. 아야야야.
일로 딱 붙일게.
아, 알았어.
지금 이제.
<laughs> 무서워. 와, 비가 미쳤다. 여보 앞에 차 있어.
아, 맞아.
와, 천천히 가자. 여기가 힐링가이님의 근무지입니다. <laughs> 비 오는 날에는 그냥 운전 조심해야 돼. 오, 편안.
자리는 있으려나.
지하주차장은 입성.
일로.
와, 진짜 킹 받는다. 우리 여기 도착하니까 갠 거 봐. 저 봐봐. <laughs>
똥은 안 오겠는데? <laughs>
어이없네.
6시 반. 일로 오는 거면 맞아.
버스가 왔어요. 아, 안 써도 되겠는데?
죄송합니다.
<laughs> 주민.
여러분, 저 이제 집에 왔는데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방수 커버 씌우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구멍이 뚫려져 있어요. 이 구멍이 뚫려져 있는 데가 이제 그 부분이겠죠. 이렇게 찍찍이가 있거든요. 이거를 쫙 뜯어가지고 감싸시면 돼요. 이렇게 커버를 씌우면 돼요. 구멍이 그래도 필요한 부분 다 뚫려 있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손잡이 부분이랑 여기 손잡이 부분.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